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는 시간의 제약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풍성하게 전할 수 있게 되어 무척 기쁩니다. 로마 성경 3장 19절부터 24절 말씀은 복음의 핵심을 담고 있으며 우리가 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이 필요한지 그리고 그 구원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로마 3장 19절부터 24절은 인간의 죄인됨과 율법의 역할, 그리고 오직 믿음으로 주어지는 하나님의 의를 선포하는 복음의 핵심 구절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 유일한 길을 제시하며 모든 인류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하나님의 은혜를 강조합니다. 로마 성경 3장 19절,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clears throat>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사도 바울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사도 바울은 율법이 유대인뿐만 아니라 온 세상에 적용된다고 말합니다. 이는 율법이 단순히 특정 민족의 규율이 아니라 모든 인류에게 죄를 드러내는 보편적인 기준임을 의미합니다. 율법의 주된 목적은 인간의 행위를 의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인간이 얼마나 죄인인지 깨닫게 하는 데 있습니다. 율법은 마치 거울과 같아서 우리의 더러움을 비춰 보여 줍니다. 우리가 율법을 온전히 지킬 수 없다는 사실을 통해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심판 아래 놓여 있음을 알게 됩니다. 로마 성경 3장 20절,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 구절은 <clears throat> 율법을 지키는 행위로는 그 누구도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받을 수 없음을 분명히 선언합니다. 인간의 노력이나 선행으로는 결코 하나님의 의의 기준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율법은 우리에게 죄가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죄에 물들어 있는지를 명확히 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율법은 구원의 수단이 아니라 구원이 필요한 이유를 가르쳐주는 교사입니다.
로마 성경 3장 21절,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율법의 행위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율법 외에 새로운 구원의 길, 즉 하나님의 한 의를 나타내셨습니다. 이는 인간의 노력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친히 마련하신 구원의 방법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의는 갑자기 나타난 것이 아니라 이미 구약의 율법과 선지자들을 통해 예언되고 증거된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영원전부터 존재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로마 성경 3장 22절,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인이 차별이 없느니라. 이 하나님의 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어집니다. 우리의 행위나 공로가 아닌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는 믿음만이 의롭다함을 얻는 유일한 조건입니다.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인이 차별이 없느니라. 이 말씀은 복음의 보편성을 강조합니다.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부자든 가난한 자든 사회적으로 높은 자리에 있든 소외된 자이든 그 누구도 차별이 없이 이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사회 복지의 정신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모든 사람에게 열려 있으며 우리는 이 사랑을 바탕으로 모든 이웃을 존중하고 섬겨야 합니다. 로마 성경 3장 23절 볼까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네, 이 구절은 인류의 보편적인 죄인됨을 선포합니다. 모든 사람은 예외 없이 죄를 범하였으며 그 결과 하나님의 영광, 즉 하나님의 완전한 기준과 관계에 도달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는 사회의 모든 문제와 고통의 근원이기도 합니다. 로마 성경 3장 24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여러분, 너무너무 놀라운 말씀이지 않습니까? 이 구절은 복음의 절정입니다. 우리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 구속을 통해 우리를 값없이 의롭다고 선언해 주셨습니다. 속량은 죄의 노예 상태에서 해방되기 위해 치러진 대가를 의미하며 그 대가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입니다. 아멘. 우리의 의로움은 우리의 노력이나 자격 때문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해 주어진 선물입니다. 이는 우리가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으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 덕분임을 깨닫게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로마 성경 3장 19절부터 24절 말씀은 우리가 얼마나 깊은 죄 가운데 있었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놀라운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는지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율법이 우리의 죄를 드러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 우리는 값없이 의롭다함을 얻게 됩니다. 이 진리는 개인의 구원뿐만 아니라 사회복지의 관점에서도 매우 중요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는 사실은 누구도 스스로 의롭다고 주장할 수 없으며 따라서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차별이 없느니라 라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사랑은 사회의 모든 계층과 소외된 이들에게 동일하게 미칩니다. 우리가 이 복음을 전하고 실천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차별 없는 사랑을 세상에 드러내는 일입니다. 여러분, 홍반장의 유튜브 사역을 통해 이 귀한 복음의 메시지가 많은 이들에게 전달되어 그들의 영혼에 참된 평안과 소망이 심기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